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이차함수 y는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입니다. 앞의 개념 32번, 33번에서 배운 이차함수의 평행이동 내용을 바탕으로요. 이번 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앞에서 배웠던 이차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바탕으로요. 이차함수 y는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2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차함수 y는 x-3의 제곱의 그래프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였죠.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요. 더 평행이동을 하는 거예요. 뭐냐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차함수 y는 x-3의 제곱 더하기 2의 그래프는요. y는 x 빼기 3의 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한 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것까지 두 가지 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x축으로 평행이동을 먼저 해도 되고 y축으로 평행이동을 먼저 해도 되는데 결국에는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둘 다 평행이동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전부 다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도 다 바뀝니다. y는 x제곱의 축의 방정식은요. y축, 즉 x는 0이었고요. 꼭지점의 좌표는 원점이어서 0,0이었어요. 이것이 x축의 방향으로 우선 3만큼 평행이동하면 축의 방정식 3으로 바뀌고요. 꼭지점의 좌표도 3,0으로 바뀌죠. 근데 이것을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축의 방정식은 여기서는 바뀌진 않아요. 그대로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꼭지점의 y좌표가 3,2로 두 칸 y축으로 올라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종합한 내용을 보면요. 꼭지점의 좌표가 0,0에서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3,2로 바뀌는 거고요. 축의 방정식은 x는 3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요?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갖고 생각을 해보면요. 이 그래프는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요. X축 방향으로는 p만큼 평행이동을 시키고 y축 방향으로는 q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때는요. X축과 Y축 방향으로 모두 평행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의 축도 바뀌고요. 꼭지점의 XY 좌표도 전부 다 바뀝니다. 이 이차 함수는 직선 x는 p를 축으로 하고요. 점 p, q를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에서요. 우선적으로 a라는 것은요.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을 지었죠.
A가 양수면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됐고요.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돼서 얘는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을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P라는 것은요, 꼭지점의 X좌표를 결정을 지었죠. 왜냐하면 X축으로 P만큼 옮겼기 때문이죠. Q는요, 꼭지점의 Y좌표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요, 이 그림과 같을 때 우리가 A와 P와 Q의 부호를 알 수 있어요. 우선은 아래로 볼록인 형태이기 때문에 A의 부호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를 보면요, 꼭지점이 여기 있는 거죠. 그랬을 때 P와 Q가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P, Q가 꼭지점의 좌표잖아요. 이 꼭지점의 좌표를 보면요, 꼭지점이 4, 4분면에 있습니다. P, X좌표는 0보다 큰 상태고 Q, Y좌표는 0보다 작은 상태여서 P는 양수고 Q는 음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볼게요. 이차 함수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를 봤는데요. 이 그래프는요, 이차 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두 번째로 이 그래프는요, 축의 방정식이 x는 p가 되겠고요. 세 번째로 꼭지점의 좌표는요, p, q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꼭지점 좌표를 바로 파악을 해서 P의 부호와 Q의 부호를 파악을 할 수 있고요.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에 따라 A의 부호도 바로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